브이로그입니다. 노균이 많은 이유는 너지? 네가 문제지. 브이로그를 하면서 그냥 주제가 있으면 주제를 적고 없으면 그냥 흘려보낼 생각입니다. 자, 여전히 노균이 많은 농가들이 있죠. 그 이유는 알다시피 습이에요. 야간에 습이 많은 농가가 노균이 많습니다. 열매는 뭐 여튼 여튼 달리고 있죠. 열매는 있는데 노균이 잡히긴 잡혔는데 냄새가 좀 나죠. 자, 이 농가는 신기하게 흰가루는 적어요. 이게 신기하죠. 여기는 흰가루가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. 흰가루가 거의 없고 노균이 좀 많습니다. 자, 이것도 같은 이치예요. 저거 뚫어놨고, 자, 아마 이 농가는 고온 다습으로 키울 거예요. 고온 다습으로 키우는 농가가 흰가루 좀 적다라는 생각이 들어요. 고온 다습. 하지만 다습하니까 노균의 문제가 더 들어오고, 자, 토양의 수분이 안 끊기기 때문에 고온 다습이 되는 거예요. 토양의 수분이 그리고 증발에서도 문제가 있는 것 같고, 자, 아무쪼록 습을 받쳐내면서 고온을 주는 거죠. 그렇게 해버리면 흰가루는 분명히 좀 잡힐 겁니다. 하지만 열매 수량은 좀 떨어질 수는 있고, 자, 그렇다고 해서 뭐 아예 끊긴 건 아니에요. 이렇게 층층이 날립니다. 자, 이 농가도 저한테 표현을 했었어요. 저랑 인연이 되고 나서는 뭐 1, 200 더 나은 것 같다고. 제 1, 2, 3차 방식이 편하다고. 자, 요런 식으로 저는 저만의 방향을 제 고객들한테 많이 표현을 합니다. 제 방향으로 분명히 좀 더 편하게 농사 짓는 분들도 계세요. 자, 그런 부분을 늘 참고하시고, 꽃도 뭐 적당히 오죠. 고온이기 때문에, 자, 딱 보이지 않나요? 다습하다는 느낌이, 그리고 고온으로 관리한다는 느낌이, 나는 보이는데. 자, 고온 관리, 저온 관리, 그리고 건조, 다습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아기자기하게 고민을 해 보세요. 어차피 자기 하우스잖아요. 자기 하우스에 계속 이어가는 거니까. 누가 이런 얘기도 했어요. 일산 비닐이 흰가루가 당연히 많지 않느냐고, 일반 비닐이 당연히 흰가루가 적지 않느냐고. 그럴까요? <laughs> 그것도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. 정답은 없습니다. 그냥 그저 키워드를 표현해 주는 겁니다. 고온이냐 저온이냐 건조냐 다습이냐, 일산 비닐로 일반 비닐로, 거기서 나타나는 차이점, 이런 부분들. 자, 하여튼 이 농가는 노균은 많지만 흰가루는 거의 없다. 그게 포인트입니다. 이상입니다.